참 이게 어, 산에 가서 제가 저번에 일 차 그리고 이 차 부엽토랑 파쇄목을 여기 연동하우스에다가 제가 이제 뿌렸어요. 제가 보시다시피 어, 올해 농사는 거의 자연농법에 근접한 친환경 농법으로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요즘 일반적으로 노지에서 어, 일반적으로 관행을 하는 농법도 중요하지만은 어, 앞으로는 어, 사람뿐만 아니라 이런 땅 그리고 식물들한테 그런 좋은 그 밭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제가 어, 오늘도 제가 예, 차를 끌고 가서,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말똥이님 안녕하세요. 예, 또 오랜만에 또 제가 라이브를 켰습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어, 이제 지금 요즘 한창 바빠요. 바빠서 일하는 시간에 제가 방송을 키려니까 그, 좀 그런 것 같아서 일을 이제 마무리 지었어요. 마무리 짓고 여러분들한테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고 농사는 올해 어떻게 짓는지 그리고 올해 계획에 대해서 잠깐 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쁘신데 예, 전부 다 예, 많은 분들이 또 들어오셨습니다. 어, 이게 진짜 웃긴 게 또 갑자기 또 비가 옵니다. 예, 일을 마무리하니까 비가 와요. 딱 요때가 기분이 좋습니다. 기분이. 자, 일단 이제 뭐 서론은 그렇게 됐고 본론으로 들어가면은 지금 저번에 제가 일 차로 예, 여기에다가 연동하우스에다가 한번 놓고 로타리 그 뭐죠? 예, 경작을 했습니다. 예, 말똥이님, 네, 안녕하세요. 얼굴이 영 까칠하십니다. 예, 이제 뭐 까칠할 때 되고 좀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요즘 제가 뭐 유명 인사는 아닌데 좀 이제 관리를 좀 하라고 이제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겨울도 지났고 또 농번기가 시작이 되다 보니까 살도 좀 빼야 되고 또 한창 어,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예, 그런 부분이고 요 일 차를 제가 한번 해서 로타리로 이제 여기 트랙터로 한번 갈았어요. 예. 갈았고, 자, 보시면 요게 일반 우리 노지, 예, 이용준님 안녕하세요. 노지처럼 화학비료라든지 그리고 뭐 이런 건 안 넣었어요. 안 넣고 지금 현재 요 보시면은 부엽토랑 파쇄목 요걸 같이 이제 넣었습니다. 넣어서 오늘 올해는 이제 친환경으로. 예, 말똥이 아프신 건 아니시죠? 예, 아, 아직 예, 안 아픕니다. 예, 예. 지금 할아버지만 지금 계속 지금 이제 집에 누워 계시고 병원에 왔다 갔다 하고 약간 이제 지금 그런 상황이고, 예, 아버지는 또 여전히 또, 예, 또 뭐 화장실 들락날락거리시고 뭐 그런 상황입니다. 뭐 그런 거는 뭐 지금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서 지금 삼촌하고도 같이 지금 어 병원을 같이 왔다 갔다 하고, 진짜 할머니가 이제 저랑 같이 이제 할아버지를 이제 그 병 간호를 하다 보니까 어 하여튼 조금 좀, 좀 힘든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삼촌이 얘기하기를 이제 요양병원 쪽으로 한번 알아보자, 뭐 이제 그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집에서 이제 저 대소변을 지금 하, 할아버지가 이제 못 일어나시니까 대소변을 못 하니까 저랑 할머니하고 이제 아버지가 같이 이렇게 그렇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저 보시면은 지금 제가 일 차로 하고 갈고 이 차로 제가 부엽토를 넣어서 한번 또 갈았어요. 왜냐하면 이거를 왜 계속 넣냐 하면은 여기는 농사를 짓지 않은 땅입니다. 않은 땅에다가 이렇게 지금 하우스가 지금 제가 대출을 받아서 지은 거라서 이게 거의 맨 땅에다가 지금 보시면은 마사토예요. 마사토. 제가 마사토를 또 돈을 투자를 해서 마사토를 지금 여기 넣었어요. 자, 마사토를 넣은 이유는 농사는 항상 뭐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배수가 잘 되는 땅을 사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마사토가 좋다고 배수가 좋다고 농사가 잘 되는 건 아니에요. 이게 이제 몇 년 하다 보면은 이 흙도 약간 이제 모래처럼 되면서 어, 식물들이 잘 살 수 있는 그런 이제 환경을 만들어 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또 보시면은 오늘도 이렇게 예, 산에 가서 파쇄목이라든지 이런 깔비, 깔비라 그러면은 소나무 그 침엽수 이파리입니다. 그거를 끓여서 같이 이렇게 해서 부엽토랑 지금 보시면은 다 뿌렸어요. 예, 보시죠. 예, 이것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게 제가 하면서도 느낀 게 뭐 유기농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유기농 안에 친환경이 들어갑니다. 아니, 저 친환경 안에 유기농업이 들어가고 또 무농약이 들어갑니다. 무농약, 무농약이랑 친환경, 그리고 저농약은 사라졌어요. 그걸 통틀어서 유기농, 아, 저 친환경 자체 속에 무농약, 유기농, 그리고 자연농법은 또 별개입니다. 자연농법은 요즘 뭐 삼, 그 산무라고 경운 뭐지 로타리도 하지 않고 진짜 거짓 말고 산, 산에서 거의 농사 짓는 식으로 하는 게 자연농법인데, 제가 준 자연농법으로 어, 화학비료는 올해는 아예 안 쓸 겁니다. 아예 안 쓰고 기본적으로 만든 이엠 유형 미생물이라고 요즘 기술센터에 가면은 어, 농업기술센터에 가면 팝니다. 그게 뭐 천 원인가 이천 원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부엽토랑 요 유용 미생물 이엠이랑 같이 혼합을 해서 위에 보시면 이런 관수시설 요로 이제 주거나 밑에 제가 이제 고추 망지음에는 요즘은 가뭄, 가뭄이 많이 들기 때문에 노지에다가 점적 테이프라든지 점적 관수를 다 깔아요. 동시 피복기로 이제 하면서 까는데 그렇게 해서 깔지 지금 저도 이제 고민을 하고 있고, 지금 또 앞에 제가 말씀드릴 거는 땅을 이걸 일단 살려야 돼요. 예, 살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게 솔직히 산에 가갖고 이제 보통 일이 아니에요. 진짜 막 계속 끌어야 되다 보니까 산을, 요 땅을 조금 이제 살릴 수 있는 그런 농법으로 제가 계속 이렇게 지금 이걸 깔고 있어요. 이게 솔직히 많이 들어가면 많이 들어갈수록 좋습니다. 좋고, 이게 또 파쇄목 같은 경우에는, 소나무 파쇄목 같은 경우에는 바로 만약에 당해 연도에 파쇄목을 뿌리는 것보다는 그거를 어, 숙성이 되었금 한 일 년 정도에서 많게는 이 년까지 정도 숙성을 시킨 파쇄목을 넣어야 어, 토양 자체의 피에이치, 보통 소나무 자체의 피에이치가 이게 좀 낮아요. 낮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까지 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농작물 고추 같은 경우에는 피에이치가 보통 한 육에서 한 육 점 오 정도 사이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그 피에이치에 맞춰서 땅도 만들어야 돼요. 내가 어떤 이 밭에다가 고추를 할지, 뭐 멜론을 할지, 뭐 블루베리를 할지. 블루베리 같은 경우는 저도 지금 하고 있지만은 피에이치 사를 맞춰야 돼요. 사. 그러니까 이게 작물마다 그 피에이치가 농도가 다르기 때문에 토양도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셔갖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그 피에이치가 높은 데다가 그 블루베리를 심으면 블루베리 나무가 안 커요. 예. 그것도 그런 이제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드린 거라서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많이 깔았습니다. 예, 보세요. 예, 여러분들 많이 깔았어요. 예, 정말 많이 깔았어요. 예, 보세요. 거의 뭐 많이 깔아서 최대한 제가 솔직히 이제 뭐, 어, 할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옛날 관행농법을 하셨고, 아버지도 중간 정도 이제 그런 농법을 하셨고, 저 같은 경우도 관행농법 플러스 여러 가지 하면서 지금 친환경 농법에서 준자연농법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이 단계들이 정말 솔직히 해보니까 또 힘듭니다. 예, 솔직히 이게 유기농 하시는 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블루베리라든지 뭐 유기농 하는 뭐 고추라든지 이런 분들이 어, 인건비도 많이 들어가는 것 뿐만 아니라 자재값이 내가 보니까 엄청 비싸요. 예. 그리고 일이 두 배까지 더 들어가는 게 한 세 배, 네 배는 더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평수를 많이 하면 좋겠지만은 거기에 들어가는 뭐 돈도 당연히 많이 들어갈 거고, 일단은 저도 어, 아직 젊고 하니까 그렇다고 관행농법을 무시하고 이런 게 아니고 그런 거를 같이 하시는 분들도 그걸 하면서 이제 앞으로는 친환경 농법으로 조금 조금씩 가야 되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어 저도 이제 지금 촌에서 보시면은 이런 데는 뭐 공장도 없고 집도 집도 없어요. 완전 동떨어진 산 중턱에 있는 그런 하우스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뭐 그러니까 좋은 땅에서 제가 턴을 잡은 거는 감사한데, 그렇게 해서 제가 하여튼 뭐 열심히 친환경으로 한번 키워보려고 예, 또 혼자 뭐 한번 또 한 하고 있습니다. 뭐 잘 될지 안 될지는 하다 보면 뭐 어떻게 되겠죠, 그죠? 네, 하다 보면 어떻게 되겠죠. 어, 라온제라님 안녕하세요. 네, 얼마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 저도 어, 유튜브 쪽으로도 이제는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해서 여러분들한테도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지금 시간을 많이 좀 투자를 하려고 그래요. 근데 지금 가족들이 계속 이제 건강이 조금 악화되다 보니까 어, 뭐 그것도 좀 해야 되고 뭐 이것도 해야 되고 뭐 저것도 해야 되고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 머리가 좀 복잡하기도 합니다. 복잡하고 농사도 아시다시피 지금 예전까지는 어, 할아버지나 아버지나 할머니가 조금 이렇게 많이 도와주셨는데 이제는 이제 뭐 거의 이제 뭐 못 도와주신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이제 제 혼자 하기에도 이제 양이 뭐 욕심을 낸다고 뭐, 뭐 뭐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리고 인건비가 지금 올해도 또 인건비가 또 올랐습니다. 인건비가 지금 어, 할머니 분들이 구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뭐 어른분들이 남성분들이 뭐 십만 원에서 뭐 한 십이만 원, 일단 그 동네 기준이에요. 그래서 어, 일하시는 분들한테 당연히 가격이 많이 올라가면 좋겠지만은 또 농사 짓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솔직히 뭐 농사가 뭐 저도 아시다시피 저도 대규모로 친구들하고도 대규모 하는 친구들은 인건비가 솔직히 나가는 게 반, 반이에요, 반. 예. 그렇다고 그 친구들이 뭐 그걸로 먹고 못 사는 건 아닌데 생각보다 대규모로 하더라도 돈이 생각보다 안 돼요, 생각보다. 예. 그리고 그 친구들 같은 경우도 땅만, 땅도 사, 뭐, 뭐 또 대출 받아서 샀지, 트랙터도 뭐 기본 칠천만 원, 팔천만 원. 그러니까 이, 이게 감가상각비를 생각을 하면은 농사가 초창기 투자 비용 자체가 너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그거 갖고 나서 진짜 아직 십 년 된 친구도 그거를 다 못 갚고 어, 아둥바둥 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농사가 참 힘듭니다. 힘들어. 그렇지만은 뭐 또 거기에서 먹고 사는 부분에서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또 잘 하셔갖고 하는 부분도 있는데, 뭐 하여튼 제가 또 뭐 여러 가지 말씀을 또 드리는 부분이 있는데, 하여튼 다 뿌렸어요. 뿌리고 요거를 로타리를 한번 더 치고 할지 그냥 바로 망지어서 비닐을 씌울지는 제가 어, 하우스 같은 경우는 고추가 일찍 들어갑니다. 노지보다. 노지가 보통 한 사월 말에서 한 오월 초에 이제 들어간, 초중순에 들어간다 보면은 어, 하우스 같은 경우는 빠르면은 한 삼월 어, 보죠. 한 말, 사월 초 뭐 이렇게 들어간 데도 있어요. 근데 저희도 고추가 지금 어, 하우스 고추가 아직까지 그렇게 지금 안 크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조금 뭐 늦더라도 올해 첫 해 하우스 하는 거니까 열심히 키워서 친환경으로, 예, 이 들어가는 농약, 식물 보호제 뿐만 아니라 다 친환경으로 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직접 만든 그런 이제 어, 난황유라든지 병해충 방제약을 제가 요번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굳이 농약방이라든지 농약 그 농협에 가서 그런 제품들을 어, 사서 방제하는 방법 말고 자가로 친환경으로 만들어서 사용하는 그런 이제 방법의 영상들을 제가 올해는 찍어서 뭐 여, 여러분들한테 드릴 거니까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네개서님, 노지에 비해 하우스 수확량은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가요? 어, 수확량은 노지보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 두 배 이상 차이 나요. 예, 많게는 세 배까지도 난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하우스가 특성상 일찍 심고 늦게까지 땁니다. 그리고 수확량도 이 포기마다 이 키가 이제 보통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키를 많이 키우는 경우가 많아요. 보통 중심줄을 만들어서 고추를 Y자형으로, 요즘 왜 그, 어, 자두밭이라든지 뭐 자두밭 맞겠죠? 자두밭하고 복숭아밭 보시면은 Y자 형태로 해서 키우는 그런 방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고추도 이제는 그냥 일자 형태로 해서 작게 키우는 게 아니고 이 골과 골 간격을 많이 넓힙니다. 하우스는. 노지도 요즘은 그런 추세예요. 그렇게 해서 Y자 형태로 잡아서 양쪽에서 고추를 많이 달게끔 해요. 위로 올라가면서. 그런 방향 하다 보니까 많게는 두 배에서 세 배, 뭐 네 배까지도 한다는 데 있는데 그건 저도 잘 모르겠고, 일단 기본적으로 두세 배 이상은 어, 수확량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평당 나온다고 이제 그렇게 되어 있고, 제가 뭐 견학을 가서도 봤는데, 저도 일단 중요한 거는 많이 나오는 것도 중요한데, 이렇게 이제 친환경으로 어떻게 이렇게 키워서 고추의 수확량도 잘 나오고 또 좋은 고추가 또 만들 수 있는지, 명품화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어, 테스트용으로 이렇게 할 거고, 요게 잘 되면은 계속 이제 진행을 해서 저도 이제 뭐 고추도 노지 쪽보다도 이제 하우스 쪽으로 계속 가려고 그럽니다. 왜냐면 작년에 어 아시다시피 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고추가 완전 작년에 탄저가 와갖고 난리가 났어요. 그리고 땅을 사실 때도 제가 좀 약간 저지대 하천 옆에 있다 보니까 물이 범람을 해서 어, 고추는 정말 잘 자라는데 그, 그때 이후로 좀 타격이 많이 커, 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그렇게 지금 이제 뭐 하려고 그러고, 자, 기본, 기본 관행 고추 농사에 비해 수확량이 늘어나면 비닐하우스 투자금 몇 년 만에 소거를 하시나요? 어, 제가 그 영상도 제가 오늘 저녁에 한번 올릴 건데, 어, 전반적으로 이런 연동 하우스 같은 경우는 말고 기존에 지금 올린 영상 중에 한 백육십 평 정도 되는데, 되는 데가 하우스가 그냥 일반 다목적 하우스가 한 천만 원 정도 들어간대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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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걸로. 그래서 한, 그 한 해 나오는 게 연매출이 한동 하우스, 백육십 평 기준은 한동 하우스에 한 천만 원 정도가 연매출이 나와요. 그러면 거기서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한 반 정도 남으면 돼요. 반 정도. 그래서 한 오백만 원 정도 남으니까 한 이 년 정도 고추 정도, 고추란다. 가지 했을 경우에 한 이 년 정도 하면은 쌤쌤 한 천만 원 정도 투자해서 이 년 하면은 한 천만 원. 그러니까 일 년에 오백, 이 년차 천만 원. 뭐, 그 정도로 나온다 해요. 작목은 가지 같은 경우에 이제 그렇게 그 형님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고추 같은 경우도 지금 잘 하면은 어, 요 이동에서도 뭐 한 천만 원 넘게 나올 수도 있어요. 예, 그거는 제가 올해 한번 해볼게요. 요 평수에 맞춰서 저도 최대한 열심히 키워서 여러분들한테 이 연동하우스에 어, 고추를 제가 할 거니까, 그리고 참깨랑 들깨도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제가 이제 참기름하고 들기름도 짤 건데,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또 맞습니다. 예. 네, 네개서님도 또 찐팬이네, 찐팬. 또 도움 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이제 귀농귀촌 하시는 거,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이런데 관심 있으신 분들 필요한 정보 있잖아요. 그런 거 좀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 놓으시면은 제가 그거를 캐치를 해서 시간 그 계속 쪼개서 그 관련된 영상들을 여러분들한테 찍어서 올려 드릴 테니까 그런 아이디어들도 좀 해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저도 오늘 이제 새벽부터 산에 올라가서 이제 작업하고 지금 늦게까지 이제 이렇게 오랜만에 하니까 또 비도 오고 이제 또 집에 들어갈 그런 시간입니다. 자, 앞으로도 제가 이런 하우스 그리고 이제 땅 같은 거 여러분들이 이제 또 관심이 또 많으세요. 뭐 땅 같은 거, 그리고 농막 같은 거, 그리고 이제 농사 이제 식물 키우는 방법 이런 것들을 제가 계속 꾸준히 올릴 테니까 예, 많은 또 시청 부탁드리고 또 많은 또 예, 구독하기 좋아요도 공짜고 무료입니다. 예, 큰 도움 되니까 예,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여튼 또 비가 오면 또 비가 와. 하여튼 하여튼 뭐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또, 또 재미난 걸로 또 먹방도 하고 좀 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할아버지하고 어, 가족들이 지금 건강이 안 좋다 보니까 조금 이제 이쪽에 지금 좀 뭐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있어요. 가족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 갖고 하여튼 좀 머리가 좀 많이 복잡하니까 하여튼 그 정도 조금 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하여튼 더욱더 열심히. 아, 예, 정현태님, 보자. 아, 현영태님 결혼하셨나요? 아직, 아직 결혼 안 했습니다. 예, 결혼 안 했습니다. 말똥이님, 예, 감사합니다. 항상 잘 보고 배웁니다. 예, 예. 하여튼 저는 예, 마무리 짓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올해도 예, 또 고춧가루 하고 또 먹어야 되죠. 예, 라운제나님, 네개서님, 예, 다음 영상 기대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네.